자, 어느 중학교의 입학시험에서 합격자 수는 수험자 수는 여기서 수험자 수는 합격자 수의 1.5배였다. 합격자 수의 평균, 합격자 평균은 수험자 전체 평균의 10점이 높였다. 합격자 평균이 10점이 높았습니다. 지금 그쵸? 전체 평균보다. 여기서 전체 평균. 자, 그래서 우리가 전체 평균, 합격자의 평균을 우리가 x라고 하면 전체 평균은 그러면 x-10, 10점이 낮은 거죠. 그쵸? 네, 이렇게까지 얘기할 수가 있을 거고, 그리고 합격자 수를, 이 합격자 수를 A명이라고 하면 수험자 수는 1.5배였으니까 수험자가 1.5A가 되는 거고 합격자가 A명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네요. 지금. 그쵸? 자, 그래서 불합격자의 평균이 56점이다 라고 되어 있네요. 지금 뭐라고? 불합격자. 그러면 합격 56점이다. 자, 그러면 불합격자는 여기서 얼마가 돼야 돼요? 수험자에서 합격자를 뺀 게 불합격자가 돼야죠. 그쵸? 불합격자는 0.5A라고 써야 되겠네요. 1.5에서 A를 빼는 거니까. 이렇게 여기까지 쓸 수가 있어야 되겠네요. 그래서 얘가 얼마라고? 이 불합격자가 0.5A가 돼야 된다. 그리고 불합격자의 평균은 얼마가 돼야 된다고? 56점이 돼야 된다. 이렇게 얘기했네요. 자, 이건 명수죠. 명수. 그쵸? 명수고 얘는 평균 점수입니다. 그랬을 때 그러면 우리가 얘기하고 싶은 건 뭐냐면 합격자 명수에다가 이 점수를 더해주면 AX가 총점이 되는 겁니다. 총점. 그쵸? 합격자의 총점. 그리고 불합격자의 총점은 0.5A에다가 56을 곱해주면 이게 전체 평균이 아니, 전체의 총점이 됩니다. 총점. 이해되세요? 자, 전체의 총점이고, 그러면 수험자 전체 총점이라는 것은 1.5A 명수에다가 전체 평균 x-10과 같아져야 됩니다. 전체 총점은. 합격자의 총점, 불합격자의 총점이라는 것은 여기 불합격자의 총점을 더한 것은 전체 총점이랑 같아야 된다고. 자, 그러면 모든 항에 지금 누가 있냐면 A가 있죠. A를 약분해서 이거 정리하시면 되겠죠. X 더하기 0.5 곱하기 56. 그러면 1.5 x-10 계산.